날씨터치Q입니다. 오늘 새벽부터 남동쪽으로 내리고 있는 빗줄기는 내일 아침이면 잦아들겠고요. 주말인 내일은 볕이 드러나면서 가을 날씨를 만끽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단 강원 산지와 내륙 곳곳에는 아침에 안개로 시정이 좋지 않겠는데요. 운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먼저 레이더 영상으로 현재 강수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남쪽 해상에서 기압골에 동반된 동풍이 불면서 주로 영남 지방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강수 에코가 붉게 보이는 시간당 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는 곳도 있습니다. 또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에도 강수 에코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고요. 충청 남부 내륙과 남부 내륙 지방에도 오늘 밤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비구름대는 오늘 밤 사이에도 동쪽 지방에 머물면서 비를 뿌리겠는데요. 전남 남해안은 밤부터 새벽 사이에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경상 해안은 내일 아침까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또 동풍이 높은 산지를 타고 오르면서 제주도 산지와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리다가 내일 아침이면 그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남쪽 해상에 머물면서 비를 뿌렸던 기압골이 내일은 점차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겠는데요. 다만 동쪽 해상에 등압선이 조밀하죠. 이 저기압과 고기압 간의 기압차가 커서 경상 해안과 전남 남해안, 제주도는 내일 오전까지 바람도 강하겠습니다. 이렇게 내일 저기압이 물러나고 우리나라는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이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으면서 맑아지겠습니다. 예, 하늘이 맑아서 내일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데요. 아침 기온 보시면 전국이 팔 도에서 십칠 도의 분포로 시작합니다. 구름이 없는 일부 중부 내륙 지역은 복사냉각에 의해 한 자릿수로 시작하는 곳이 있는데요. 세종은 아침 기온 구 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볕이 들면서 오늘보다 기온이 오르는데요. 대부분 지역이 이십오 도 이하로 서울은 이십이 도, 광주와 부산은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비교적 구름이 낀 동쪽 지역도 이십 도 이하에 머물면서 선선한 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시월 중순부터는 단풍이 곱게 물드는 시기인 만큼 이번 주말에 나들이 즐겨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침 운전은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비가 내린 곳은 특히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상태인데 밤사이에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면 이 수증기가 응결돼 시정이 뿌옇겠습니다. 강원 산지와 경상 해안, 내륙 곳곳으로 안개가 끼겠는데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내일도 동쪽으로 바람이 불면서 해상에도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현재 제주 해상과 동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제주 해상은 내일 오전 중에, 동해상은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 풍랑특보가 해제되겠지만 내일도 제주도 남쪽 먼해상과 남해 동부 해상, 동해상으로 물결이 이 미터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특히 동해안으로는 너울성 파도도 예상돼서 해안가에서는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날씨터치큐였습니다.